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. 아멘. 이 니고데모는 거듭남의 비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했어요. 이 사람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듣고 급기야는 그는 거듭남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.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그는 많은 그 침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장사에 기꺼이 참여하는 자가 됐죠. 그는 어, 거듭남의 비밀을 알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계속해서 예수를 믿는 데 있어서 거듭남의 비밀을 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그 다음에 예레미야, 예레미야 선지자는 당시 거짓 선지자들의 무리의 우두머리인 하나냐와 타협하지 않았다. 오늘도 우리 이 목회자들이 큰 걱정과 근심은 뭐냐면, 목사님, 우리도 새벽 예배 하지 맙시다. 우리도 심방 같은 거 하지 말죠. 구역 예배, 아, 그거 지금 집집마다 좋아하지 않아요. 저녁 예배요, 두 시에 드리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. 그러면 교인도 더 많아질 수 있어요. 이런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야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옆에 사람들이 이야기하면 분명하게 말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왜 예배를 빼먹냐? 더 늘리면 늘려야지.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냐? 사람이 좋아하는 일이냐? 이렇게 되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아멘. 아니, 뭐 사람이 좋아야지. 이렇게 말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 예레미야 이십팔 장 십오 절을 먼저 봅시다. 시작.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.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으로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. 아멘. 이 하나냐 거짓 선지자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칠십 년 동안 포로로 끌려간다는 거 다 거짓말이다. 어떻게 하나님이 그럴 수 있냐? 혹시 우리가 잘못해서 몇 년 정도 아니면 침략을 받는 정도, 이 정도지 칠십 년을 포로로 끌려간다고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우리를 겁주고 위협하고 우리를 아, 정말 공포에 휩싸이게 하는 것이다. 이러면서 이 하나냐 선지자를 비롯해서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핍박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시대가 이제 앞으로 옵니다. 지금도 그런 시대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도 예레미야 선지자의 반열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냐 선지자와 같이 편하고 뭐 그럴 리가 있겠어? 하나님이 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뭐 설마 우리를 죽이겠어? 이런 생각했다면 큰일 납니다. 하나님은 정확합니다. 천국 갈 자, 지옥 갈 자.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. 두 사람이 배를 가지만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다는 것입니다. 두 사람이 밭을 가지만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는 것입니다. 하늘 앞에 올라가면 우편의 선자와 좌편의 선자, 양과 염소를 싹 구별해낸다고 했어요.
양과 염소를 반드시 갈라놓는다고 그랬어요. 다 예수님, 하나님, 성령님 그랬던 사람 가운데서도 양과 염소를 싹 갈라놓는다는 거예요. 이 무시무시한 이야기 아닙니까? 그리고 저와 여러분 이 땅에서 조금 힘들어도 진리의 편에 서야 돼요. 조금 내가 손해봐도 공의의 자리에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내가 좀 희생이 되더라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돼요. 그 가지고 좀 더 주죠 뭐. 그 가지고 좀 더 가주죠 뭐. 그 가지고 좀 더 먹을 것 좀 나눠주죠 뭐. 그 가지고 다섯 개 있어서 어떤 사람 다섯 명에서 다섯 개 있는데 한 사람이 더 갖고 싶다면 내가 갖지 말고 하나 주죠 뭐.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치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. 자, 그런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은 진리와